여러분은 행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행복이 너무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프랑스 정신과 의사 프랑수아 를로르의 소설 꾸뻬 씨의 행복 여행에서 행복을 찾아 떠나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꾸뻬 씨는 정신과 의사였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찾아와 자신이 불행하다고 말했지만 정작 꾸뻬 씨 자신도 행복이 뭔지 잘 모르겠다고 느꼈죠. 그래서 그는 배낭 하나를 메고 행복이 무엇인지 직접 찾아 떠나기로 했습니다. 그의 여행은 단순했지만 만나는 사람마다 꾸뻬 씨에게 행복의 작은 비밀을 알려주었습니다. 꾸뻬 씨가 깨달은 첫 번째는 바로 행복은 비교하지 않을 때 찾아온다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순간 내가 가진 기쁨은 작아지고 불행은 커져갑니다. 꾸뻬 씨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비교는 행복을 훔쳐가는 도둑이다. 행복은 남보다 더 나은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가진 것을 감사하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꾸뻬 씨는 여행을 하며 깨달았습니다. 행복은 사랑할 때 커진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저녁 식사, 서로를 걱정하고 마음을 나누는 작은 대화, 그 속에서 행복은 배가 됩니다. 여행 도중 꾸뻬 씨는 어느 날 길가에 핀 꽃을 오래 바라보다가 이렇게 적었습니다. 행복은 단순한 순간을 즐길 때 피어난다. 햇살이 비추는 아침, 따뜻한 차 한 잔, 누군가와 나눈 미소. 이 평범한 순간들을 느낄 줄 알 때 우리는 이미 행복을 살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꾸뻬 씨는 또 한 가지 사실을 배웠습니다. 행복은 남이 기대하는 모습이 아니라 자신답게 살 때 찾아온다. 우리는 종종 사회가 요구하는 기준에 맞추려 애쓰다가 정작 나답게 사는 것을 잊곤 합니다. 꾸뻬 씨는 진짜 행복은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용기에서 비롯된다고 말합니다. 꾸뻬 씨는 세계 곳곳을 여행하며 이렇게 메모했습니다. 행복은 새로운 것을 경험할 때 찾아온다. 낯선 풍경을 보는 순간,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순간, 우리는 신선한 기쁨을 느낍니다. 행복은 익숙한 일상 속에서도 조금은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순간 자라납니다. 책 한 권, 새로운 취미, 혹은 아직 가보지 못한 길을 걸어보는 것, 그것만으로도 삶은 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꾸뻬 씨가 배운 것은 행복은 자신보다 더 큰 의미 속에서 자란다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하는 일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세상에 작게나마 좋은 흔적을 남긴다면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꾸뻬 씨의 행복 여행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을 열면 언제든 만날 수 있는 것이라고요. 비교하지 않고 사랑하며 단순한 순간을 즐기고 자신답게 살고 새로운 경험을 하며 의미를 찾아가는 것. 행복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곁에도 이미 행복이 조용히 머물고 있습니다. 행복은 늘 곁에 있습니다. 잠시 멈춰서서 그것을 발견해 보세요.